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양밥아재의 타로 얘기입니다. 이번 순서는 헤어진 그 사람이 후회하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순서가 되겠습니다. 그 사람이 나와 헤어져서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앓고 있는지. 자, A, B, C, D 이렇게 구분을 하였습니다. 화면에서 왼쪽이 우리 자신이 됩니다. 그리고 오른쪽은 나와 함께 지내다 헤어진 그 사람의 심정을 나타냅니다. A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내가 경험이 많이 부족했던 탓으로 그 사람에게 못해줬던 어떤 그런 부분을 많이 후회하고 있죠. 특히나 남성이라면 여성에게 금전적인 배려가 많이 부족했었다. 근데 옛날보다는 지금이 내가 나으니까 다시 만난다면 좀 더 잘해줄 수 있을 텐데 하는 이런 식의 미련을 많이 가지기도 하고, 또 여성분이라면 좀 더 다정하게 곰살맞게 챙겨줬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후회를 하고 있는 듯해 보입니다. 자, 그런데 상대는 마음이 단호합니다. 그래서 내 생각을 후회할까 이렇게 본다면 그 사람은 후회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은 자신의 길로만 열심히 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한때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에 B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그 사람과의 만남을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. 그 사람과 함께 했던 지난 시간들 중에서 좋은 것만 다 간추려서 보관하고 있다. 때로는 사진도 없애지 않고 꺼내본다. 그래서 나는 내 추억 속에서 어떤 한 부분에 그 사람과의 시간이 새겨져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헤어진 그 사람이 후회하고 있느냐 <laughs> 이렇게 대한 질문은 그 사람은 지나간 시절에 어린 시절의 추억으로 돌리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은 후회하는 마음이 크게 없는 듯해 보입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은 좀 더 성숙된 모습으로 지난날의 어떤 일 이런 것을 발판으로 해서 더 나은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훨씬 앞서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 역시도 크게 후회하는 것으로 보이질 않습니다. 다음에 C를 보겠습니다. 이 C타입의 경우에는 그 애정을 놓고 두 사람이 지나온 과거를 보면 서로에게 생각했던 점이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. 나는 그 사람과 어떤 물질적이거나 아니면 육체적인 거나 그런 현실적인 사랑을 요구했던 것 같고, 그 사람은 나에게 어떤 마음적인 platonic love를 많이 선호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는 육식을 좋아한다면 그 사람은 채식주의고, 나는 교회를 다니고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은 불교 신앙을 가지고 있구나, 이런 식으로 두 사람이 정신세계가 좀 겉돌았던 것 같습니다. 그 사람은, 나는 어떻게 보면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많이 정리한 듯해 보입니다. 때로는 생각이 안 나지만 연락을 한다거나 그런 행위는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런데 그 상대는 다소 후회하는 듯해 보입니다. 지난 시절에 그 사람과 했던 어떤 추억의 시간들이 상당히 소중했다, 좋았다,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와 함께 지내면서 느꼈던 어떤 애정의 그런 기억을 가지고 지금도 자주 들춰보고 지난 날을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. 그것은 바로 좀 후회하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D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나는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해야 될 상황을 다 하고 후회하지 않는다. 내가 했던 어떤 그런 사랑의 약속, 또 어떤 그런 문제, 내가 많이 실천했고 그 사람을 많이 사랑했으므로 크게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후회도 없고 크게 미련도 없다. 이렇게 합니다. 자, 그 사람은 많이 후회를 하고 있죠. 뭔가 그 사람은 나에게 잘못한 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너무 잘못했고 또 잘못한 게 크게 개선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내 앞에 나설 수가 없다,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은 항상 나를 생각하면 후회스럽긴 하지만 다시 만날 기약이 없으니 자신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D타입은 후회는 하지만 만날 수는 없다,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. 이상으로 그 사람이 나와 헤어진 것을 후회하는가에 대한 스프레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